한국에서 크고 작은 브랜드를 기획하고 함께 만들어가는 일을 하고 있는 서비스 센터의 전수민입니다. 디자이너와 브랜드 디렉터로서 여러 일들을 하지만 평소에 가장 많은 시간을 쏟는 건 상대방의 이야기를 많이 듣는 건데요. 상대방과 밀도 있는 대화를 많이 나누고 때로는 사적인 이야기를 주고받다 보면 그들이 진짜 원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대화를 통해 그 사람의 일상과 가장 밀접한 것을 찾아내는 방식이 포터리의 옷과 꽤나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주로 앉아서 작업을 하는 시간이 많은데요. 포터리의 옷들은 마치 저와 같이 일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 디자인된 것처럼 언제나 편안하고 멋스러운 느낌을 주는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